네, 포터 탑차를 지금 좀 전에 계약을 했는데, 어, 지금 엔진오일을 갈아주려고 왔습니다. 근데 어, 엔진오일 갈면서 지금 점검을 했더니 그 뒤에 쇼바가 안 좋아 가지고 쇼바도 지금 교환을 하는 상태고, 어, 그리고 그 다음에 안전 실린더라는 게 있어요. 그 안전 실린더까지, 예, 비용은 한 삼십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거를 일단 차는 이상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싹 수리를 해서, 예, 내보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엔진오일 교환하고 그 다음에 안전 실린더도,
아, 안전, 알지 있는 거에 나 지금.
예, 예, 안전 실린더. 지금 그게 안전 실린더 가는 거야?
네.
음.
맞아요.
네, 하이탑, 하이탑이에요. 하이탑 내장 탑차. 뉴스타 카센터인데요. 십육 년째 제가 거래를 하고 있는 데입니다. 예, 뭐 믿을 수 있는 카센터고 해서, 예, 한 군데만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. 쇼바는 주문했어?
아, 예, 쇼바는 아직 안 왔어요. 네.
어, 다 풀러놨구만, 쇼바도.
예, 십 퍼센트, 아니, 십 퍼센트 났는데.
음.
네, 들어와야 되는데. 오면 어떻게, 지금 가져오면 되니까요.
어?
오면은 조립만 하면 되니까요.
아, 조립만 하면 돼?
네, 예.
어. 그 외에는 뭐 이상 있는 거 없어?
우리 사장님이 봤으니까 여기 안을 꼭 보면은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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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잘 고쳐줘요?
네.
예, 잘 고쳐가지고, 예, 내보내겠습니다. 자, 어, 보통, 보통 저는 이제, 어, 소비자분께서 오시면 기본적으로 엔진오일은 제가 서비스로 이렇게 교환을 해드립니다. 교환해서, 어, 그래서 한 번 더 점검해서 그렇게 해서 내보냅니다. 예, 일단 싹 고쳐가지고 잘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예, 쇼바를, 예, 새 걸로, 예, 저기까지 안쪽까지 교환을 했네요. 그리고 안전 실린더까지 싹 새 걸로, 예, 그냥 브레이크가 잘 든답니다. 예, 뭐 새 걸로 갈아서 뭐 든든합니다. 네. 자, 그리고 또, 어, 고칠 거 있으면 또 이제 다시 한번 확인해서 잘 해서, 네, 내보내겠습니다. 네. 이렇게 안전 실린더 갈고 에어 작업을 하는 거구만.
다시.
잘 봤어!
다시.
잘 봤어!
아, 네.
차 가져갔어요?
아,
차 어떻게
폐차 시켜야 돼요.
그래요?
네. 여기 가면
다른 데 가서
저걸 하려면
어, 이 차량은 제 차가 아니기 때문에, 어, 더 신경 써서, 예, 이상이 없는지 있는지 잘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서, 예, 엔진을 갈면서 확인을 더 한 겁니다. 예. 보통 제, 제가 매입한 차량은 제가 이제 제가 그 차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, 예, 이상이 있는 거는 무조건 저는 고쳐 놓습니다. 근데 이 차량은 저희 단지, 예, 차가 이제 없어 가지고 여기에 딱 원하는 차가 한 대가 있어 가지고 지금 이거는 이제 계약을 한 건데, 예, 싹 신경 써서 잘 해 가지고, 예, 고치 이상이 없이, 예, 하려고 이렇게 웬만한 거는 싹, 예, 이상 없이 내보내야 되니까, 예, 이렇게 한 겁니다. 네.
하여튼 이제 이걸로 영상 마칠 거고요. 네, 예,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예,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